아, 죄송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마이크 꺼놓고 혼자 계속 떠들어댔는데 죄송합니다.
버스크디스님 전투력 100개 감자.
자, 시작부터.
잘 보고 있습니다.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혼자 떠드셨을 거 생각하니 웃기네요. 자, 가장 많은 분포도를 가지고 있는 5급, 6급, 7급 지금 딱 라인인데, 지금 방금 아주 변칙적인 첫 수를 중앙조를 연다? 거의 뭐 아니면 도 그런 건데, 제가 어떻게 막는지 지금 잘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양쪽 찾기를 열어서 그냥 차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차가 밖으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장기를 잘 두고 못 두고를 떠나서 본능적으로 상식적으로 우리 집에 지금 가스를 열어놓고 왔어요. 놀러 가는데 가스를 열어놓고 집을 나가면 됩니까? 아직 때가 아니에요. 뒤로 오시면 됩니다. 비유가 아주 5급, 6급, 7급, 8급 이쪽이 정말 많아요. 분포도가. 근데 어쨌든 방송하는 입장에서 제일 많이 두시는 인구 분포도가 좀 많이, 인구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 급수에 맞춰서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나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세요, 보통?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떻게 하세요? 이럴 때? 1번. 1번은 뭐냐면은 보통 1번에 오는 거는 가장 생각 없는 수, 이러면 또 말이 너무 세니까 가장 생각 없이 두기 좋은 수, 속 편한 수죠. 쉽게 말해서 장기는 두어야 할 수가 있고 두고 싶은 수가 있는데 두고 싶은 수를 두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두어야 할 수를 두어야 되는데 여기서 1번 넘어온다, 2번 지킨다, 모두 다 공감하실 거예요. 궁 내리는 거요. 맞습니다. 3번 궁을 내린다는데, 자, 궁을 내리면 마가 이렇게 뜨겠죠. 궁을 내리면 마가 뜨겠죠. 그리고 뭔가 막으면 차로 먹고 들어오겠죠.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가 일단 넘어온다. 차장을 친다. 자, 잘 보세요. 1번 포가 넘는다. 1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포가 넘는다. 내가 두고 싶은 수를 둔다. 2번 뭔가 안전빵으로 아직 잘 모르겠다. 차가 여기 들어오는 거는 아직 호언장담 아니다. 그건 할 수가 없다. 뭔가 이게 좀 지켜놓고 우리 방의 유명한 그런 유행어, 궁 내리고 살을 닫은 다음에 장기를 시작하겠다. 왜냐면 점수를 앞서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3번 궁을 내린다. 근데 3번은 마가 여기 떴을 때 막잖아요. 그때 차로 포를 먹고 들어오면 못 먹잖아. 그래서 말을 먹을 때 마까지 죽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세상 이게 말이 되는 장기예요. 자, 이게 3번인데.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좀 보여드릴 거는 이수입니다. 장군을 거의 100%의 확률로, 세상에 100%는 없지만 한 99.9%의 확률로 장군을 치지 않을까요? 놓아보기를 못하네요. 자, 장군을 쳤을 때 막잖아요. 자, 오늘 보여드릴 게 장군을 쳤을 때 막잖아요. 안으로 들어와서 말을 달라 그러면 말을 변으로 빼는 수인데, 변으로 뺐을 때 어떤 무언가 다른 수를 둔다. 그때 귀마를 요렇게 내려서 여기 있는 차장친 차를 잡는 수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상대가 차장을 쳐줘야 되는 수예요. 안 쳐주면 의미가 없는 거고, 안 치면 궁을 내리면 되는 거고, 치면 사로 맞고 차로 말을 달라 그랬을 때 마가 변으로 빠진 다음에, 그럼 이쪽 차가 말을 달라고 온 차가 갈 데가 없어요. 그때 타이밍 좋게 귀마를 내려서 차를 쫓으면 갈 데가 없습니다. 너무 침착하신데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차장 치라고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유도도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반응은 안 할 때는 아쉬워도 참으셔야 됩니다. 어떤 순진 이해는 하셨어요? 차장 쳤을 때 사로 막았다. 차가 안으로 한 칸 들어와서 말을 달라 그랬을 때 차를 올려서 지키는 게 아니라 마가 변으로 빠진다. 그러면 다른 수 한 수를 뒀을 때 귀마를 내려서 차를 달라 그러면 갈 데가 없다. 근데 이제 유도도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해봐야 좋을 게 없어요. 내 형태가 흐트러집니다. 궁 내리고 살을 닫고 뭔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긴다 그랬는데, 궁 내리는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저처럼, 지금처럼. 밑도 끝도 없이 초반부터 궁 내리고 살을 닫다가 궁 내리자마자 상장에 차 죽고 이러시면 안 돼요. 조금 차분하게 두시면 포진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수읽기를 잘 못하더라도 실수를 최소화시켜서 최소 우리 5급 6급 이쪽 라인에서는 뭔가 연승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봐도 밀지 않을까요? 이거는 누가 봐도. 그쵸? 그때 밀어줘야겠죠. 밀면서 요거를 졸이 밀지 못하게 미리 막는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것도 걸렸는데 일단은 먹어야겠죠. 무조건. 마로 먹을 확률이 높죠. 그때 요런 식으로 차를 쫓아줍니다. 4선에 있는 병을 5선으로 올려주는 건데 <clears throat> 잘 지키시면 돼요. 여기서 공격이 없습니다. 별로. 자, 이런 건 것 같아요. 딱 5급, 6급, 7급, 그러니까 약간 중간 정도 계시는 분들은 실수만 하지 말자. 제발 차장 그만 치시고, 이런 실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분하게 두시면 일단은 1, 2, 3급까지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급탈출을 하지 않을까요?
일단은 1단, 2단 이렇게 급에서 단으로 넘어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당장에 9단을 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도 보통 이렇게 하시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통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까? 조금 약간 영리하신 분들은 이렇게 맞고, 보통은 이건 좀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진마가 이쪽 두 번째 줄로 들어와서 공격을 들어올 때는 수비하는 방법이 요게 제일 좋습니다. 병을 변으로 빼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이런 기술은, 수비 기술은 많이 나오실 거예요. 장기 두다가 정말 지금 약간 소름 돋으신 분들이 몇 분 보이시는데, 와, 맞다. 나도 저런 상황 많은데 맨날 면포 죽어가지고 장기 망한다. 이런 분들 아마 계실 텐데, 이렇게 막으면 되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장기를 운영해 나가느냐. 13.5점 차이, 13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차가 한 마리 공짜로 죽어도 이기지 않을까요? 이기지 않을까요? 자, 형태를 위해서라면 뭔가 형태를 위해서 내 거 포가 7점인데 그 7점짜리가 그냥 꽁으로 죽더라도 나는 형태를 지키겠다. 요런 마인드로 장기를 두셔야 돼요. 13점이나 앞서고 있을 때는, 자, 지금 면포가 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비를 했고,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말을 잡는데, 여기서도 방심하고 있다가 말을 먹다가는 포로 살을 치고 먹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한 타이밍 한 타이밍 참는 거. 그냥 말을 먹으면 포로 이렇게 치고 먹을 때 이렇게 들어오니까, 자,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의 여지도 주시면 안 되고, 여지를 줄 필요가 없잖아요. 유리한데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데 뭔가 이제 상대방한테 여지를 줄 필요가 없죠. 지금 자, 제가 두는 수는 구단 기준에서 두는 게 아니라 급장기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충분히 손이 가는 말이 안 나오네. 생각할 만한 수, 생각을 뭐라 그래야 되나. 급장기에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수들 위주로 골라서 두고 있거든요. 제가 일부러 어려운 수를 안 둬요. 알아듣기 쉽게 요거는 끝내기 수인데 궁을 무조건 올려라. 궁을 무조건 올려달라. 그쵸? 자, 요런 수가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말을 먹는다. 요런 모양 또 외워놓으시면 좋고요. 궁을 피해야겠죠. 지금 차로 차를 먹을 수도 없고 궁으로 차를 먹을 수도 없고. 모르시면은 한 10초 정도 보세요. 집중해서 한번 보고 질문을 하시면 돼요. 두자마자 뭐예요? 이러지 말고 조금 한 5초에서 6초? 이렇게 보면 아, 이렇게 돼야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추천 안 눌러도 됩니다. 추천 깜빡하시면 안 눌러도 돼요. 누가 강제로 누르라 그럽니까? 안 누르셔도 됩니다. 살짝 보면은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이냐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내릴 수는 없죠. 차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 오늘 말을 잘 못하네요. 단어 생각이 안 나네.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말을 달라고 했을 때 말을 차로 이렇게 지키잖아요. 말을 이렇게 빼면은 상대가 어떤 아까처럼 이렇게 다른 수를 두잖아요. 그럼 이렇게 차를 잡는 수가 있다. 요거 하려고 그랬어요. 차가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5급, 6급, 7급 요쪽에서는 아차 하는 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고단자분들한테는 거의 안 통합니다. 요게 하나가 있었고, 이거죠, 이거. 여기서 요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여기서 수비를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이제 병을 변으로 해서 벌려서 수비하는 수가 있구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